저는 오늘 포렌코즈 사 번 서머 제품을 발랐고요. 이 제품을 지속이 잘 되는지, 이 제품이 지속이 잘 되는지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고기와 기름기가 있는 고기와 어, 그리고 만두를 구우면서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얼마나 잘 지속이 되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거 한번 보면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음. 김밥 계란에 구운 거예요. 음. 오. 자, 이제 음식은 다 먹었고요. 음식을 먹고 나서 입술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색상이 많이 남아있어요. 안쪽에는 기름기 때문에 조금 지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아까랑 상태가 별로 다르지 않아요. 저는 지금 이제 축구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마스크를 쓰고 나오셨는데 어, 너무 울컥해요. 꼭 한 골 넣었으면 좋겠어요. 두 골 넣고 저희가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축구 경기 전반전 이십삼 분 십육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고기를 먹었으니 이제 비트 말린 거하고 우엉 말린 거? 어, 그걸로 차를 타 먹고 있습니다. 아주 따뜻한 차예요. 선물 받은 거예요. 제 얼굴 이렇게 그려주셔가지고 아주 잘 마시고 있습니다. 고마워. 베트남 친구인데 되게 감사하게 이렇게 직접 그려서 컵에 담아주셨어요. 하, 기름기 있는 거를 먹었으니까 따뜻하게 이제 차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상태는 지금 요 상태입니다. 이거 꽤 오래 가요. 인정. 포렌코즈 인정. 오, this Korea.
오, 지금 후반전 십사 분 오십칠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 입술 상태는 아직 양호합니다. 밥을 먹고도 한 두 시간이 지났죠? 네, 지금 열두 시가 넘은 상황입니다. 아, 네, 열두 시 한 삼, 사 분 전? 이 정도 되는데 제 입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살짝 지워진 기가 있지만 색감은 확실히 오래 지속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기름기 있는 삼겹살도 먹었죠? 그리고 만두도 먹었죠? 그리고 그 김밥 남은 거를 계란에 묻혀서 그거를 그 삼겹살 기름에 또 구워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계속 닦으면서 먹고 닦으면서 먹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정도까지 색감이 남아있다는 거는 어, 포렌코즈 인정. 어, 제가 이제까지 써본 tint 중에 가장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tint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한 일곱 시, 여덟 시부터 음식을 준비해서 먹고 그 다음에 경기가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지금 이 입술 상태를 확인을 한 결과 굉장히 오래 지속되고 유지력이 좋습니다. 이 포렌코즈 tint는 정말 소타투 tint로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 어, 축구 경기가 일 대 일로 무승부로 돼서 어쩌면 다행이기도 하고 다음 주 월요일 가나와의, 어, 축구 경기를 다시 한다고 하니까 그때도 응원 열심히 하시고 많이 해주시고 좋은 컨디션 회복하셔서, 어, 이 경, 다음 경기에도 정말 좋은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드리지 못해 죄송할 따름입니다. 정말 다치지 않고 무사히만 저희 한국으로 돌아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돈내산 포렌코즈 어, 조금 저렴하게 작은 용량으로 샀는데 음, 굉장히 오래 지속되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진짜 입술 색상이 없으면 피부도 되게 칙칙해 보이니까 여러분 오래 지속되는 포렌코즈 tint를 바르셔서 정말 이쁜 사랑도 하시고 아름답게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저 씻고 왔는데도 이렇게 입술이 남아있어요, 색상이. 포렌코즈 인정.